안녕하세요. 글라스 기브넨 입문 난이도 삼 분 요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쫄 구간은 아무것도 신경 안 써도 될 정도니까 바로 보스로 갈게요. 일단 시간 제한이 있어요. 십 분 십오 초 정도. 그 안에 얘를 못 잡으면 전멸기를 쓰거든요. 전멸기 쓰기 일 분 십오 초 전쯤에 여기 종말의 순간이 임박했다 이 문구가 나오고요. 일 분 십오 초 시간 흐르면 대종말의 섬광을 쓰면서 이렇게 다 뒤집니다. 그래서 제한된 시간 내에 최대한 딜을 해서 잡아야 되고요. 첫 번째 빗발치는 화염, 여덟 명 개인한테 이렇게 불장판이 떨어지는데 근딜분들 딜할 수 있게 조금 멀리 깔아주면 됩니다. 그리고 굶주린 칼날 함께 나눠 맞아라 이러는데, 이거 노랑표시 대상자가 차라리 모인 곳으로 가는 게 편해요. 여기로 다 모이는 것보다. 이렇게 다 모여서 맞으면 별로 안 아픕니다. 그리고 이 파괴 이명 꺼져 하면서 네 번 밀어내는 거 있거든요. 이게 페이지 바뀌거나 일정 시간 되면 쓰는 것 같긴 한데 이게 <laughs> 딜 로스가 심하니까 처음에는 어쩔 수 없어. 맵이 넓으니까 밀릴 수밖에 없는데 후반에는 이렇게 부서진 곳 낙사 안 하니까 여기 등지고 있으면은 계속 딜할 수 있어요. 원딜의 경우에. <laughs> 어둠의 씨앗 쓰면 가고일을 세 마리 소환하거든요. 얘네 나올 때 여덟 명 중 한 명한테 각자 이렇게 점프해서 찍는단 말이에요. 그니까 보스한테 딱 모여주면 예쁘게 모이겠죠. 그때 딜 몰아서 잡는 게 베스트입니다. 왜냐면 원딜한테 다 흩어지는 대로 가면은 얘네가 흩어지니까 딜도 흩어지잖아요. 그러면 시간이 오래 걸린다. 이렇게 다 잡으면 보이죠? 브레이크 게이지가 생긴단 말입니다. 이때 잘 차니까 브레이크 시키고 극딜하면 되고요. 마지막 파멸의 낙인. 솔직히 이 패턴만 아니면 탱커가 없어도 될 정도거든요. 막 그렇게 아프지 않아서. 어쨌든 이걸 가지고 있으면 글라스 기브넨이 얘를 주시대상 찍고 얘만 때립니다. 이렇게 비비면 옮길 수 있어요. 이렇게 제가 옆으로 옆에 있으면 뺏어져요. 누가 옆에 오면 얘한테 뺏어지고, 마지막 되면 <laughs> 좁아가지고 장판도 이렇게 따닥따닥 온열 매트 다 깔리거든요. 알아서 잘 피하면서 딜하십시오. 뒤져! 이렇게 잡으면 끝입니다. 화이팅 하십시오.